디지털 인문학의 시대에서 디지털 아카이브 보존의 중요성, 인문학 관점에서 내다보는 디지털 인문학의 미래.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인문학 연구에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인문학은 전통적인 인문학 연구 방법론에 디지털 기술을 접목하여 더 넓고 깊은 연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인문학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인문학적 관점에서 디지털 인문학의 미래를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디지털 인문학의 정의와 현재. 디지털 인문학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인문학 연구를 수행하는 학문입니다. 문학, 역사, 철학 등 다양한 인문학 분야에서 디지털 소프트웨어와 기술을 이용해 연구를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조선왕조실록 아카이브는 조선시대의 기록을 디지털화하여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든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둘째, 디지털 인문학의 발전 가능성. 디지털 인문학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것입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 많은 자료가 디지털화되고 이를 활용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 아카이브의 보존과 활용을 위한 기술적, 제도적 지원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인문학 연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디지털 인문학의 도전 과제. 디지털 인문학의 발전에는 여러 가지 도전 과제가 따릅니다. 하나, 디지털 매체의 물리적 보존 문제입니다. 디지털 매체는 직사광선이나 습도에 민감하며 장기 보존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한 기술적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둘, 데이터의 형식과 호환성 문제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변화하면서 현재의 디지털 형식이 미래에도 읽히고 사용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표준화된 형식을 사용하고 정기적인 데이터 migration이 필요합니다. 셋, 디지털 아카이브의 접근성과 활용성 문제입니다. 디지털 아카이브는 단순히 자료를 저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를 효과적으로 검색하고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연구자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도 쉽게 자료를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넷째, 디지털 인문학의 미래 전망. 디지털 인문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것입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 많은 자료가 디지털화되고 이를 활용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 아카이브의 보존과 활용을 위한 기술적, 제도적 지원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인문학 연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디지털 인문학의 시대에서 디지털 아카이브 보존은 단순한 기술적 과제가 아니라 인문학 연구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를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디지털 인문학의 시대에서 디지털 아카이브 보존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행복의 전도사입니다.